광명 스피드홈에서 펼쳐지는 K사이클 우수 제7경주 출발했습니다. 제50회 4일차 월요 경주입니다. 동서울에서 훈련하고 있는 4번 정하전 선수가 책임 선두로 초반 대열 이끌고 있습니다. 대열 세 번째 있던 6번 황준하 선수가 외선으로 빠져나와 있습니다. 뒤쪽에 있던 5번 유경원 선수도 외선으로 올라가며 자리 찾기에 나섰습니다. 대열 선두까지 올라가는 6번 황준하. 6번 황준하 선수가 선두가 됐고 찰나에 그 앞쪽으로 2번 손재우 선수가 들어섰습니다. 빠르게 선두 겨냥하고 있는 7번 김범준. 7번 김범준 선수가 대열 선두가 됐습니다. 대열 외선 타고 있는 5번 유경원, 5번 유경원 선수 어제 일요 경주에서 초입으로 우승, 토요 경주는 마크로 2위, 이번 경주 득점 면에서 가장 앞서 있습니다. 2번 손재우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있는데요. 2번 손재우 선수가 이번 주 3일 모두 입상 기록했습니다. 선행과 마크 승부로 맞서 기량을 펼친 2번 손재우 선수가 대열 두 번째. 그 뒤쪽에 있는 6번 황준하 선수 토요일과 일요일 경주에서 주춤한 기록입니다. 하지만 긴 거리 승부의 가능성도 갖추고 있는 6번 황준하 선수입니다. 대열 바깥쪽으로 5번 유경환 선수가 나섰습니다. 대열 두 번째 겨냥하고 있는 5번 유경환 여의치가 않자 더욱 앞쪽으로 올라섰습니다. 우수 제7경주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5번 유경환 선수가 선두가 됐고 뒤쪽으로 1번, 7번, 3번, 2번, 6번, 4번 선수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대열 외선에서 치고 올라가고 있는 6번 황준하. 6번 황준하 선수가 선두로 나서는 찰나 바깥쪽 속도 올려내는 4번 정하전 선수입니다. 4번 정하전 선수가 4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6번 황준하, 이어서 5번 유경원 선수입니다. 4번, 6번, 5번, 4번, 6번, 5번 2코너 지나 3코너 향해 갑니다. 전력 질주 4번 정하전, 바깥쪽에서 기습 치고 나서는 2번 손재우, 4번, 6번, 2번, 4번, 6번, 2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 6번 황준하, 5번 유경원, 6번, 5번, 2번, 6번, 5번, 2번 선수 순으로 결승선 통과한 광명 제7경주였습니다. 6번 황준하 선수가 연일 아쉬움을 뒤로하고 마지막 날 우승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